끌어드릴게, 끌어드릴게. 그렇지. 어떠냐 렉시코 플레이가. 궁까지 써버려. 툭 쏘 툭 강한 활 툭. 좋았어. 툭툭 다 패버렸어. 어, 뭐야. 아, 안젤라 유정 너무 반칙인데? 저거 유정 스킨 뭐예요 저거? 지리는 겁니까? 정말 옛날 이순신이었으면은 이번 판이 완전 망한 게, 진짜 이순신 옛날에는 그거 탱, 탱커가 같이 안 다녀주면은 정글 개빡셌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궁이 좀 좋아져가지고 뭐 나, 뭐 지금은, 지금은 이제 좀 괜찮은데 진짜 예전이었으면 진짜 개망할 뻔했다. 천천히 할게. 천천히 한번 해보자. 파이팅해서 갑니다. 자, 좋아요 가능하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Takes me.
야, 근데 정글목 먹는 거 개빨라졌다. 아, 뭐야. 확실히 나탈리아도 같이 쳐주고 이순신이라서 그런가? 어, 얘는, 얘는 초반에 개빠른데요?
My reputation is built on my bravery and loyalty.
아우, 근데 왜 이렇게 아프냐. top을 가줘야 되나? 아, 저 애매한데? 아니, 어차피 원숭이라서 초반에 그냥 에이티엠 당할 것 같은데?
True warrior never backs down from a fight.
동선이 내가 너무 쓰레기였나?
Stay loyal. Stay
야, 간다! 왜냐면 궁이 있거든! 그렇지! 무사비야 칼지! 딱살에 맞싸! 야,
duty, honor, and homeland.
이게 궁이 배워져? 아싸 개꿀. 사비에르 할 때 나탈리아 개짜증나죠. 사비에르 할 때 이런 거 나탈리아 혹은 나탈리아 막 해코트 이런 거 있으면 개짜증나거든요.
Only by facing the enemy can one know his true self.
특히 인 같은 거 있잖아요. 그, 급한 게임하면 안 돼. 삼십 대 쌉니다.
Our victory will be decisive.
야, 내 궁이 없다. 여기 로저 있거든? 또 싸우네.
My reputation is built on my bravery and loyalty.
무사비아 카지렌 롱국기 카지! 아, 깝샷.
A worthy death is where true warrior.
나탈 어디 갔어? 아, mid 갔네? 저는 게임 많이 했잖아요.
Only by facing the enemy can one know his true self.
그래도 남들 백 판 할 때 백 판 한 실력 올라갈 때 그래도 백 판 할 때 열, 뭐야, 열 판 한 실력 되기 때문에 남들 백 판 할 때 만판 했습니다.
I go wherever the wind takes me.
기다려. 잠깐 시간이 필요해. 내가 제일 싫어하는 시간이야. 아니 근데 오히려 이번 패치 후에 아, 얘는 왜 정글이 빨라진 거 같냐?
Our victory will be decisive.
저기 뭐 저기 원딜 누구지?
Army should be flexible, like water.
하나비야? 밝혀드려요. 일수 궁이나 잡수세요. 사냥도 먹고요. 야야, 원 플러스 원이다. 야, 이거 원 플러스 원이야. 즐겨. 다음에 즐겨.
Stay loyal. Stay humble.
와, 쟤 딱딱한 거 보소.
I go wherever the wind
아니 뭐 어디 잡을 게 없어. 아씨. 아니 이제 웬만하면 이제 정글할 때 무조건 신발부터 가야겠다.
Duty.
아이, 나 무자비한 활질 알잖아. 야, 이거 그것도 바로 역관광이야. 갈 수 있어.
Stay loyal. Stay humble.
아니 근데 이거 압도적인 성장 차이 아니면은 로저 너무 빡센데?
A good army should be flexible, like water.
아 그리고 초반에 이게 결국에는 나탈리아가 초반에 kill을 많이 못 먹었단 말이에요. 이거 시간 지날수록 썩을 텐데?
My reputation is built on my bravery and loyalty.
그렇다고 내가 또 잘 큰 것도 아니고?
If you can predict the enemy's moves, you won't be defeated.
기다려봐, 보고 있어. 아이, 야, 이제, 야, 거북이 먹으라면 하지마.
To see.
니가 가봐. 아, 저 지옥이야. 로저, 요 로저 모르겠네요. 로저가 좀 나오나? 많이 못 본 것 같은데?
Fight!
씨씨기만 빼달라는 소리였어. 그렇지. 어, 나 일스, 일스 쿨, 일스 쿨, 일스 쿨, 일스 쿨. 아, 깝샷. 로, 아, 로저 buff 먹었어요? 아, 근데 이거 인간적으로 안젤라가 너무 변수다. 아니, 가뜩이나 로저랑 붙어도 답이 없는데 이게 안젤라까지 붙어도 붙어버리니까 더 답이 없어져요, 지금.
A true warrior never backs down from a fight.
이거 답 나왔다. 이건 나온다. 아이, 안 나, 안 나, 안 나, 안 나, 안 나. 답 있었는데 살아왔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My reputation is built on my bravery and loyalty.
안젤라스, 안젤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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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에라라라라, 으라차차차. 야, 정글 랩 찬하기 시작했다.
Duty, honor, and homeland.
나 똥줄 탄단 소리야. 가자. 거북이는 안 갈 거야. 야, 거북이 밝혀주지 않은 한 난 가지 않을 거야. 또 가서 원콤 난다, 나.
A good army by facing the enemy can one know his true self.
그냥 로저가 타는 모든 게 다 괴물이 되고 있어요. 아, 이대로, 이대로 그냥 쭉 밀릴 것 같은데? 아, 나 이거 지면은 나 또 도르마부 아니야, 점수? 맞죠? 아, 개얄미운 게, 쟤 로저랑 유정은 센 놈들끼리 더 뭉쳐다녀, 어떻게 된 게.
I go wherever the wind takes me.
Only by facing the enemy can one know his true self.
와, 딜 뭐야 저거 일스인데. 야, 방금 일스 쓴 거 맞아요 이거? 야, 이거 <laughs> 잠깐만.
My reputation is built on my bravery and loyalty.
나야, 나는 스테라로 감.
Stay loyal.
야, 우리 둘이 스테라로 가자. 영주 안 먹는데?
Duty, honor, and homeland.
자신감인가? 요렇게 stun 걸면은 아무 소용없구나.
I go wherever the wind.
어, 일스 면역, 일스 면역, 일스 면역, 일스 면역, 일스 면역. 살아라, 살아라, 살아라. 그렇지, 살았어. 영주 가자. 야, 이득 많이 봤다. 영주 가자.
Only by facing the enemy can one know his true self.
레슬리 개세구만. 역시 미드비 듀오야. 영주 가자. 먹으면 돼. 후후 불어 살았다.
His moves, you won't defeat him.
근데 쟤네 딜러가, 아니 근데 쟤네 왜 영, 아니 방금은 영주를 먹었어야 되는데 저쪽 팀 영주를 안 먹었어요.
Stay loyal. Stay humble.
이건 욕심이 부른 화야. 버릴까? 아, 버려야지. 내 친구 바로 바로 칼차단 막아요. 버릴 건 버려야지.
My a true warrior never backs down from a fight.
야, 나도 원콤 지려. 나 암살자야. 혼자 다니면 안 되지.
A good army should be flexible, like water.
맞네, 언제 되냐? 이것도 안젤라야? 강력 화살촉! 강력 화살촉!
You can predict the enemy's moves, you won't defeat him.
야, 저기 저기 뭐 있어. 나 쫓아오지 마. 그렇지. 무사비한 카즈! 그렇지. 무사비한 카즈! 그렇지. 바로 따브르르키. 어딜 들어와.
Stay loyal.
일로와. 미니언 어디가? 일로와.
I go wherever the wind takes me.
자, 이제 귀찮으니까 레슬리 레드 먹을 수 있도록 음 알아서 먹자. 눈치껏 좀. 자, 이제 절칼 뜨면은 딜 더 세집니다.
Duty, honor, and homeland.
그렇지! 야, 이대로 영주까지 가면 깔끔한데?
My reputation is built on my bravery and loyalty.
야, 우리 순간 타다닥 툭탁 툭탁 하고 잡는 거 알지? 그 타이밍 지리게 센 거. 뭐하냐? 너 미, 너는 미끼의 역할이 될 수 없어. 나한테는 잘 안 간단 말이야. 영주?
Only by facing the enemy can one know his true self.
영주? 오더 좀 해봐 빨리. 영주? 빨리 오더해. 내가 쳐? 내가 쳐? 나 쳐? 나 쳐? 이거 쳐?
Duty, honor, and homeland.
늦었어? 오케이.
이 영주 치는 거 살짝 똥더였나? 치라고? 쳐? 쳐?
I go wherever the wind.
쳐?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자, 유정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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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오, 랭국기 튜튜 무사비아 카세 소 세니까요. 쫓아가는 카세 세니까요. 궁극기 한방. 아. 영주 뭐야? 어디 갔어? 어, 영주 언제 먹었어? 뭐야? 아니 영주 왜 없어요? 영주를 언제 먹었어?
Stay loyal.
아, 내가 먹었나? 아닌데? 무의식이 내가 먹었나? 어, 뭐야? 영주를 먹었는데? 나 먹은 적이 없는데? 아닌가? 아씨, 저쪽에 먹었구나. 언제 먹었지? 근데 왜 아군의 슈퍼 미니언이 나와? 아니 영주 언제 먹었어요?
A true warrior never backs down from a fight.
밑에 싸우고 있었는데? 아니 근데 쟤네 팀도 대단한 게, 그럼 유정 싸우고 있는 동안 유정 버리고 영주 먹은 거야? 야, 참 의리도 없다.
Our victory will be decisive.
야, 게임 승리가 그렇게 중요하냐? 친구가 밑에서 막고 있는데? 와, 진짜 인류애 다 죽었다 진짜. 나 같으면 영주 포기하고 도와주러 가지. 아,
If you can predict the enemy's moves, you won't be defeated.
승리가 뭐라고 친구까지 버릴 정도야? 유정 밑에 박아놓고 영, 그러니까요. 저 그런 거 개인적으로 안 좋아해가지고.
Only by facing the enemy can one know his true self.
근데, 근데 사베이르 궁 왜 저래요? 심한데? 아니 그리고 개웃긴 게 나탈리아가 초반에 활약 없다가, 아니 쟤 반대야.
My reputation is built on my bravery and loyalty.
무슨 리버스 나탈리아야. 초반에는 활약 일도 없다가 이제 와서 활약 겁나해요.
A good My reputation is built on my bravery and loyalty.
Passive passive. 망했다. 와, 와, 오히려 겨울지팡이 써갖고 죽을 뻔했네.
True warrior never backs down from a fight.
와, 씨. 와라. 와라. 왔냐?
Duty, honor, and humble.
왔으면 가라. 와, 잠깐만, 잠깐만. 그렇지. 와, 천벌은 안, 안 돼! 영주를 못 먹어주네. 큰일났네.
Stay loyal. Stay humble.
정글 잘하는데 정글을 잘 안 하려고 한다고요? 뭔 소리예요? 내가 정글 잘했으면은 이미 이 게임 끝났습니다, 벌써. 아까 전에 그 여기서 승기 제대로 잡았을 때 그때 아마 게임 터졌을 거예요. 스노우볼을 굴려야 되는데. 끌어들일게! 끌어들일게! 그렇지! 어떠냐 렉시코 플레이가! 궁까지 써버려. 툭, 쏘, 툭! 강한 활, 툭! 좋았어. 툭, 툭! 다 패버렸어. 어, 뭐야? 어, 나 왜 죽어? 어, 나 방금 왜 죽어? 뭐야? 그렇지. 했잖아. 그래. 와!
와, 윈드토커 날라왔어요. 와, 곱게 죽지. 뭐야, 기진 왜 이래. 큰일 날 뻔했네. 와, 아니 근데 겨울지팡이 낚시 개쩔었는데 맞죠? 와, 이게 병이야 이것도. 네? 이게 이게 그게 있어요. 방금도 로저가 들어오면 절대 안 되는 거였는데 들어온 게 안젤라가 타서 그런 거거든요?
If you can predict the enemy's moves, you won't be defeated.
이거 커. 이게 안젤라가, 그래서 안젤라가 어려운 게 좀 상대방 성격을 봐가면서 써야 돼. 괜히 안젤라가 궁 써줬다가 그 사람 급발진한다니까요. 가자. 여기 있다. 끊고 튀어. 손절? 아씨. 와, 일 초인데. 아깝다. 자연풍 센스. 아, 이게 손절했어야 되는데. 아니, 사베이르가 딜이 미쳤어요, 지금. 너무 세, 지금 딜. 지금. 확실히 번지가 세다. 이거 그 뭐야, 소원등불보다 번지가 훨씬 난 것 같아. 하, 그렇죠. 결국에 지금 사베이르가 문제인데 저 도와줘야 되지 않냐? 싸울까? 이거 친다고? 이거 치라고? 답답한 거야 내가?
A good army should be flexible, like water.
야, 내가 궁 쓰고 확 들어가는 거야? 어차피 위에 사베이르 빠져있거든?
I go wherever the wind takes me.
어? 나이스. 야, 쉴드 다 뺐다. 그렇지. 아니, 하나비 쉴드 다 뺐어. 있는 거 없는 거 싹 다 빼.
My victory will be decisive.
뺏기면 신고해. 사베이르 궁, 궁 조심하자. 체력 유지해. 항상 체력 유지해. 아프니까. 우리 청춘 아니잖아. 라임 지렸고. 제발. 내꺼! 됐어. 급발진! 그렇지! 이게 뭐야? 상상 속 안젤라 궁 맞았냐?
If you can predict the enemy's moves, you won't.
오케이. 어. 아! 와, 저거라도 잡아야 되는데, 아. 아니, 방금 나 일부러 들어간 다음 궁 바로 안 쓰고 평타 치고 썼거든요? 씨씨 걸라고? 근데 씨씨가 안 걸렸었어? 아, 근데 사베이르보다 하나비 끄는 게 더 클걸요? 사베이르는 원숭이가 석화 있어가지고 들어가서 잡을 수 있어요. 근데 사베, 그, 하나비는 석화로 안, 못 잡아가지고. 승 만원이요. 감사합니다. 아, 이거 어떻게 되는 거냐. 이십삼 분째 싸우는데 이거 미치겠네. 그렇지. 민거 컸다. 아, 나이스. 아, 지렸다. 선택 지렸다. 잘하네. 듀오가 잘하네.
A true warrior never backs down from a fight.
내 친구. 내 친구. 그냥 죽어라. 내 친구 잘하네. 내 친구 잘하네. 내 친구 잘하네. <laughs> 끌어들이기 잘하네.
Only by facing the enemy can one know his true self.
어디가 이 자식들아! 그렇지! 너 두 번 죽어라 임마!
Duty, honor, and hope.
내 친구 잘하네. 어, 나탈리아 시간 끌기 잘하네. 살아있네. 아, 이거 못 끝내나? 야, 쟤네 아직 사십몇 초 남았는데? 개쩌는데?
A good army should be flexible, like water.
시도한 다음에 우리 영주까지 노릴 수 있겠는데 이거. 그렇지. 와, 이겼어. 와, 나 어떻게 이긴지도 모르겠어 이거. 와, 그냥 저쪽 팀이 무리 개많이 해줬음, 맞죠? 아니, 이 이순신 정글이, 아, 이 정글 먹는 속도가 기가 막혀요. 빨라졌나봐.
Only by facing the enemy can one know his true self.
어, 사냥 써버렸네. 뭐야?
A good army should be flexible, like water.
뭐야? 야, 죄송한데? 참을 거야? 알아서 대신 패줄래? 소튜, 소튜, 소튜. <laughs> 어이, 놀래라. 쟤 뭐야? 야, 이것도 전략이야? 이런 전략이 있어? 어, 뭐야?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요, 제가?
I go wherever the wind takes
저 가토 뭐야? 정글이냐, 설마? 와, 나 재활성 왔어갖고 깜짝 놀랐네. 질 뻔했잖아.
Stay loyal.
연턴견! 그렇지. 사냥 없다, 참고로. 왜냐면 사냥 썼거든. 쟤네 오기 전에 잡으면 돼.
Our victory will be decisive.
자신감이죠. 사냥에, 사냥에 뭐 그거 하지 않고 내 힘으로 잡겠다는 마인드. 레드 있을 것 같은데? 아싸. 아, 근데 이러면 우리 레드가 나갈 텐데.
Stay loyal. Stay humble.
어, 우리 레드 봐준다.
Flexible, like water.
아, 지금 더라더라가 우리 레드 봐주긴 했거든요? 있나? 먹었나? 아싸, 레드도 있다.
Only by facing the enemy can one.
다이죠? 보이죠? 와.
A true warrior never backs down from a fight.
쏴, 쑥, 쏴! 한 번 더! 쏴! 쏴! 사냥을 너에게 쏴! 이스! 일스! 아, 일스! 아, 일스! 안 돌아와요.
I go wherever the wind takes me.
아, 너무 아깝다. 아, 가토 궁 변수였어. 아.
If you can predict the enemy's moves, you won't be defeated.
<clears throat> 아니, 원래 물렁이들은 그냥 돌파한 다음에 평, 평타 두 방 갈기고 이스 평평 이평 하면은 다 죽거든요?
Our victory will be decisive.
근데 저런 딱딱이들은 중간중간 뒤로 빠져, 빠졌다 때렸다 이거 해줘야 돼가지고, 원래 상대방이 뒤로 빠져주면은 자동 패시브 적용돼가지고 꿀인데 딱딱이들은 그걸 안 하잖아요.
Land.
열이 받아요, 안 받아요? 도와주러 가겠구만, 내 친구. 버리긴 버려. 레드 뜨네. 아, 레드 또 뺏으러 갈게.
My reputation is built on my bravery And loyalty.
오히려 저쪽이 더 스트레스 받아. 계속 하정하면.
You won't be defeated.
아니 저기 무슨 전투민족들밖에 안 모였나? 야, 순간적 순간 쉴드 센스로 큰 도움. 그렇지. 도움 줬다. 이걸로 인해 산 뭐야 산팀이 있을 거예요. 다 잡았다 저거. 어, 강화평타 강화평타 강화평.
Only by facing the enemy can one know his true self.
무사비아까지 무사비아. 아, 아 맞다, 나 이것도 있었지. 아씨. 아, 아, 나 일, 나, 나 깜빡하고 있었어요. 아, 나 일스 모아서 쏘는 거 있었지.
Stay loyal, stay humble, and homeland.
아, 아, 정글, 정글 스틸 야무지게 해가지고, 아, 렙업 달달합니다. 아, 근데 저기 bottom 뭔데? 도대체, 아, 하루 왼종일 싸움만 해, 저긴.
A true warrior never. A good army should be flexible, like a wolf.
카스 일팔질, 그렇지. 오지 마라. 열받게 하지 말라고, 말라고! 바로 정글 센스.
Only by facing the enemy can one know his.
아사! 어, 죽을 뻔했네. 아, 사냥 썼다, 근데. 아, 이 당황하면 사냥부터 쓰는 버릇 이거 고쳐야 되는데.
If you can predict the enemy's moves, you won't be defeated.
기다려봐. 치마 채우고 갈게. 도대체가 전쟁 도끼를 왜 가는지 모르겠네.
My reputation is built on my bravery and loyalty.
피해 하나도 안 되는데. 아니 저기 그림자 성장 망한 것 같은데?
Duty, honor, and homeland.
아, 근데 스코어가 그렇게 차이가 안 나가지고. 넌 육 렙 차까지 다 준비해라. 나 십오 렙 찍으면 너 십 렙 될 거야.
My reputation is built on my bravery and loyalty.
와, 야, 아니 근데 이거 잠깐만.
A good army should be flexible, like wolf.
아니 이거 이거 메랄다가 저 하나비한테 쉴드 주면은 저 씨씨 면역이에요?
If you can predict the enemy's moves, you won't be defeated.
저 뭐야? 아니 근데 이번 판에 한 게 정글몹 먹은 거밖에 없지 않아요? 뭐 이번 판에 뭐 기억나는 거 있어요? 정글몹 먹은 기억밖에 없는데?
Only by facing the enemy can one know his true self.
와, 그래 이제 나갔나? 레벨 구인데 쟤?
A true warrior never backs down from a fight.
뭐야? 나갔나 보네.
그냥 너무 mid에 집착했어. 아니 너무 너무 원딜 그 뭐야 골드라인에 너무 집착했어요.
Duty, honor, and homeland.
맞죠? 정글에 너무 유기했어. 근데 진짜 레알 정글의 표본이야. 그냥 진짜 한국하고 정글몹밖에 안 돌았어요. 렙업만 하니까 아니 무슨 나 정글 렙 차이 육 렙 나는 거 처음 봤어요.
True warrior never backs down from a fight.
저쪽 정글은 싸움만 하고 우리 정글은 사냥만 했어. <laughs>
If you can predict the enemy's moves, you won't be. Only by facing enemy can one know his true self.
아, 그 와중에 그랜저 궁 짜증나네.
Stay loyal. Stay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건 그것은 그랜저의 궁의 역겨움이다. 개역겹네. 아니 근데 이거 이스 사거리 개기네?
I go wherever the wind takes.
차징 full charging으로 하니까. 가토가 저러고 자꾸 궁으로 튄다니까요? 그리고 열이 받아서 안 되겠어.
If you can predict the enemy's moves, you won't be defeated.
Q, Q, 칼, Q? 아까 그만 때려봐. 쟤 왜 이렇게 아프냐?
Duty, honor, and homeland.
와, 나 이스 charging shot 개센데 딜? 아, 이거 딜 미쳤는데 이거?
A true warrior never backs down from a fight.
Killing spree!
Stay loyal. Stay home. My reputation and loyalty.
하면서 너 노려! <laughs> 깜짝.
Victory!
아, 이게 얼마 만에 승리야. 아.